NKNOW 전태우입니다. 북한의 김정은 정권은 집권 초기부터 일명 자애로운 어버이라는 이미지를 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지난 2012년에는 김일성 탄생 100주년을 맞아 특사를 시행했고, 특히 2013년 전국 당세포 비서대회에서는 99%의 잘못이 있다 해도 1%의 양심만 있다면 당과 함께 운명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의 서한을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2014년 10월 어느 날 주민들에게 인민의 지도자를 각인시켜줄 하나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평양시 력포구역 강둑 아래에서 군수물자 담당자 군관과 그의 아내가 군품 및 파동을 몰래 밀수했다는 혐의로 공개 처형이 실시됐는데요. 그들은 눈과 입이 검은 천으로 가려진 채 말뚝에 묶여서 총살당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며칠 후 아내는 인근 병원에서 의식을 차렸는데요. 군 당국자는 아내에게 남편은 먼저 총살당했고 갑자기 내려온 중앙지시에 사형 집행이 돌연 중지돼 기절한 아내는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아내는 4개월 차의 임신 상태였는데요. 공개 처형에 관한 보위부 보고를 받은 김정은이 어머니의 잘못을 태어날 새 생명에게도 책임을 지우는 것은 당의 인덕정치와 배치된다면서 중지 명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전국을 들끓게 한 이 사건을 계기로 북한 당국은 김정은의 은혜는 나라 앞에 죽을 죄를 지은 범죄자들에게도 따스히 비춰주어 그들의 운명을 보살펴준다는 식의 교양 사업도 벌였습니다. 그렇다면 공개 처형장에서 살아난 아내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녀는 이듬해인 2015년 아기를 낳은 후 몸도 추스르기 전 북한 보안당국에 체포됐고 무기형을 받아 바로 개천교화소에 수감됐다고 합니다. 극적으로 살아난 임산부 사형수. 대다수 주민은 아직도 그가 온전한 삶을 사는 줄 알고 있지만 정작 그녀는 자식과 평생 떨어져 살아야 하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닌 또 다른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북한이 평양에도 미사일 생산 기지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평양시 형제산 구역 신리동에 건설하고 있는 이 미사일 기지는 다연장 로켓에서부터 대륙간 탄도미사일까지 각종 미사일을 생산하고 관리하는 북한 최대의 미사일 종합 생산 기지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평양에까지 이런 시설을 건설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소식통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수시로 전술 전략무기 개발 상황을 점검할 수 있게 하겠다는 의도가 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김정은 위원장이 미사일 개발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동해, 서해로 다닐 수밖에 없었다면 이제는 평양에서 직접 종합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건데요. 북한 당국은 이 실리기지를 미사일 지휘본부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사일 기지를 짓게 될 신리동은 어떤 지역일까요? 신리동은 산악지대에 위치해 있어 무기를 종합 생산하기에 좋은 위치일 뿐만 아니라 근처에 위치한 로켓 생산 공장과 엔진 생산 공장과 가까운 위치에 있어 내부에서는 미사일을 운반하고 조립하는데 최적의 장소라는 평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다만 실리기지는 미사일을 발사하기 위한 장소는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사일 기지는 현재 전체의 90% 정도만 건설된 상황이라는데 실제 생산 가동은 올 연말이나 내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NKNOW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